얼마 전에 심었던 애호박입니다. 오늘은 수정을 해주려고 합니다. 보통 때는 약품을 분무기에 타서 수정을 해주는데 오늘은 꽃을 따서 수정을 해줄 겁니다. 수꽃으로 수정을 해줄 거거든요. 애호박은 처음에는 이렇게 암꽃만 핍니다. 이 밭에는 수꽃이 하나도 피지 않거든요. 그래서 수꽃을 따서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랍니다. 여기 보시면 수꽃들이 많이 있죠. 제가 지금 현재 수확으로 하고 있는 밭에서 이렇게 따온 겁니다. 다른 밭에서 이렇게 수꽃을 따다가 암컷에다가 수정을 해줄 겁니다. 이 수꽃을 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살짝만 칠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수정이 되거든요. 약품으로 우리가 수정을 했을 때 처음에는 잘 안됩니다. 안 돼서 애로점이 많거든요. 그런데 이 꽃으로 수정을 해주게 되면 수정이 잘 돼 가지고 처음부터 수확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호박도 잘 크고요. 수정도 잘 되거든요. 이렇게 수꽃으로 암컷에다가 이렇게 수정을 해줍니다. 꽃들이 여기저기에 이렇게 피어 있는데 수꽃은 하나도 피어 있지 않습니다. 수꽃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는 약품으로 수정을 하게 되면 수정이 안 돼요. 수꽃이 하나라도 피어 있을 때 약품으로 수정을 하게 되면 수정이 잘 되는데요. 수꽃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약품으로 수정을 하게 되면 수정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른 밭에서 수꽃을 이렇게 따다가 이렇게 수정을 해줍니다. 이 꽃은 어제 제가 꽃 수정을 해줬는데요. 이렇게 수정이 돼 가지고 큽니다. 여기에도 보시면 오늘 핀 꽃하고 어제 꽃하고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어제 핀 꽃에다가 제가 수정을 해줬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우리가 노지에 호박을 심었을 때 장마철 같은 때에 호박이 열긴 여는데 다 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다 떨어져 버리고 수확을 못 하거든요. 수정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. 이렇게 수꽃을 따서 수정을 해주게 되면 노지 호박도 잘 엽니다. 조금만 노력하면 수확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수꽃으로 수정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